자,
아, 딱 여기까지 했네. 딱 구 번 문제까지 했어.
음, 이제 멈출 정도로 했으니까. 자, 그리고 저기 뭐냐, 누구지? 승섭아.
예.
지금 필기 시간 이거 다 안 돼. 핵심만 필기 옮겨놓고 나머지 조용해봐라.
네, 그건
나머지 영상 보면, 아, 조용히 조용히. 얘 수업하잖아. 나머지 영상 보면서 있지? 다 메꿔. 알았어? 몽땅 지금 이 시간에 다 필기하려고 하지 마. 알았어?
일단 이거 오늘 이것만 들을게요.
어, 들어. 들어서 집에 가서 다시 또 필기해. 알겠니? 자, 봅니다. 자, 자, discovering yourself through challenge. 자, 봅니다. 일단 있는 대로 through 앞 잘라주고 through는 뭐야? 뭐뭇을 통해서란 표현이야. 이따 본문에 이게 또 나올 거거든. 알겠지? 자, 어떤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내는 어떤 대표적인 전치사가 뭐라고? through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자, challenge 뭘까? 도전. 그런 말이지? 어, 도전을 통해서 yourself 그러니까 너 스스로를 발견하기라는, 그지? 어떤 제목이었다 이 말이야. 알았어? discover가 뭐라고? 발견하다. yourself 뭘까? 무슨 대명사? 빨리? 재귀대명사. 이 재귀대명사 졸라 많이 나올 거란 말이야. 알았어? 자, 그래서 도전을 통해 뭡니까? 너 너란 인간이 어떤 사람인지, 맞지? 스스로를 발견하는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이해되겠어? 자, 들어갈게. 자, 봅니다. 자, 여기서 본문인데요. 자, 봅니다. grow into 이렇게 나오는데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자동사는 막바로 목적어 취할 수 있어, 없어? 못 취, 못 취하지. 그래서 목적어 취하고 싶으면 반드시 뭘까? 전치사 도움을 받아라. 알겠니? 자, 타동사는 뭡니까? 목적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지랖 오지랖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전치사 있으면 안 돼. 둘 다 능동태를 전제로. 알겠지? 그래서 능동태는 뭐 기준으로 타동사는 전치사 없이 목적어 취하는 거고 자동사는 전치사 도움 받아야 뒤에 목적어 명사를 취할 수 있다. 알겠니? grow도 grow가 뭐야? 자라다 또는 뭡니까? 성장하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자, 그럼 뭐야? 자, 보다 나은 버전의 우리 자신 이렇게 나왔지? 오케이. 그러니까 봐. 물론 여기 자, 여기 of가 있긴 하지만 여러분 of는 잘라요, 안 잘라요? 자르지 말라 그랬어 내가. 알겠지? 다른 전치사는 짤 없이 자르지만 of만큼은 연결해주는 표현이기 때문에 한 세트로 해서 간다. 이해됐어? 그래서 다른 버전의 우리 자신들. 그지? 그러니까 좀 더 다른 어떤 뭐, 뭐 버전의 우리 우리를 얘기하는 거죠? 이해됐어? 자, 어쨌든 뭘까? 이 부분이 통째로 뭐, 뭐가 있는 거야? 목적 있는 거지? 오케이. 주황색이. 따라서 뭐가 필요하다? 중요한 건 문법으로 이거다, 이 말이야. into. 그래서, 그리고 into 다음에는 뭡니까? 항상 어떤 내용이 나와? 결과물이나, 그지? 오케이? 자, 어떤 목적지. 알겠지? 자, 이거 봐라. 성장에서 어떤 결과물이 나오냐? 보다 다른, 맞지? 보다 나은, 맞아요? 버전의 우리 모습이잖아. 이해되겠어? 오케이. 따라서 뭘까? 얘는 결과물이구나. 그래서 mind로 into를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떠올리라고.
이해됐어? 그리고 얘는 뭘까? 잘리죠? 잘리면서 뭡니까? 여기 뭐가 나왔어? 주어. 뭐? 동사 나오지? 그럼 얘는 뭡니까? 쓰레기지? 그러니까 무슨 용법? 부사용법. 그 중에 우리 부사용법 몇 가지 있다 그랬어? 여섯 가지. 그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뭐랬어? 목적. 그지? 뭐뭐하기 위해서. 그지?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때는 요 앞에 뭘도 붙일 수 있다 그랬지? In order, 뭐야? So as 이렇게 붙일 수 있다 그랬지? 이런 게 딱딱 자동법으로 나와야 돼. 알겠어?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in order, so as가 생략된 to grow. 성장하기 위해서. 그지? 자, 뭘로? 보다 나은 버전의 우리, 우리 자신. 알겠지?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뭡니까? Should not stay. 머물러서는 안 돼. 그런 말이야. 알았어? 이해되겠지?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 자, 아까 쟤네들은 얘기 안 했지만, 자, better는 뭡니까? good의 비교급이기도 하고, 뭘까? well의 비교급이 돼. good은 뭡니까? 뭐의 비교급? 형용사. 얘는 뭐? 부사. 근데 버전이 뭐야? 명사. 따라서 뭐의 비교급으로 봐야 돼? 형용사의 비교급으로 봐야 되겠지? 그래서 이 better는 뭡니까? 더, 더 잘이 아니라 더 뭐? 나은, 좋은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따박따박 잡으라고. 알았어? 이해되냐? 자, 봅니다. 그리고 as we are. 이건 뭘까? 여러분이 암기하셔야 돼. 현재에 있는 그대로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이거 원래 있는 대로 하면 뭐야? 뭐뭐한 처럼 이런 뜻 갖고 있지? 어, 또는 뭘까? 이걸 조금 확장하면 뭐뭐한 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자, 여기 시제가 뭐죠? are 현재죠? 어, 우리가 이다란 뜻이지? 또 우리가 있다란 뜻이지? 어, 우리가 현재 있는 대로, 현재인 대로 그런 말이야. 알았어? 그러니까 현재 있는 그대로 머물러서는 안 돼. 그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지? 자, 이게 시제가 뭐라고? 현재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알겠지? 그러면 과거의 모습대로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As we were. 맞지? were를 쓰면 되는 거고, 미래의 우리 모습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고 싶으면 as we will be 이렇게 써주겠죠. 응용, 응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어? 자, 그래서 봐봐. 자, 봅니다. 뭐랍니까? 해석 볼까? 자, 현재란 말 없죠. 지금이란 말 없죠. 근데 이거 누가 갖고 있는 거야? 비동사 are 갖고 있는 거야. 현재 모습 그대로. 이 표현이 뭐라고? As we are. 알겠니? 자, 머물러서 있어서는 안 돼. We should not stay. 그제? 그죠? 그 we가 있는 거고. 알겠어? 이해되지? 이거 완전 틀어버렸죠? 우리 자신의 더 나은 모습. 모습이 뭘 해석한 거야? 버전 해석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a better version. 맞지? 그리고 of ourselves. 이렇게 된 거지? 오케이. To grow into. 여기 into 보입니까? Into 안 보이죠? 그지? 거기 요게 숨어 있는가? 으로. 알겠니? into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죠? 부사용법 목적이라는 걸 확인해 주는 거야. 선생님 처음이니까 이거 보여주는 거야, 지금.
이해했어?
예.
자, 그러면 자, 한번 선생님만 보고 얘기해. 칠판 보지 말고. 자, 성장하기 위해서 영어로 to grow.
To grow.
그지? 자, 보다 나은 버전으로.
Of the better version.
아유, 봐봐. into, into를 빼먹잖아, 너 지금.
아,
내 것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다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식으로 기억해야지. 성장하기 위해서.
To grow.
In order to grow. 괜찮아?
네.
오케이. 자, 보다 나은 버전으로.
Into the better version.
봐봐. Into better 버전 나왔지만 너 습관적으로 뭘 빼뜨렸지? 이 a를 빼뜨렸지.
예.
In a better.
아,
In a better. 맞지? 그걸 잡으라고. 네가 실수하는 대목이 어딘지. In a better version. 맞지? 그리고 주체가 뭐였지? 우리 아까 저 we였지, we.
예.
그러니까 여기 us가 되기보다는 뭐 재귀대명사 뭐? Ourselves를 썼구나. 이렇게 잡아야 돼. 알았어? 그래서 of ourselves 이렇게. 알겠니? 한번 연결해봐.
예. 어, to grow into you know?
Into in a?
아, in a better.
In a?
예.
Into를 썼는데 in 또 써, 새끼야?
아, into 뭐지? Better version.
관사를 빼뜨리고 있잖아. A를 왜 빼뜨린데?
아,
시간 그 집어줘도
into a better version.
어, 그리고
그다음에 of ourselves.
어, of ourselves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알았어? 뭐 of는 새까맣게 있고 뭐 ourselves 그게 중요했지. 이렇게 공부하면서 기본기 없는 거야. 어? 객관식은 몇 개 건들지언정 주관식 쳐, 쳐발리는 거지.
예.
이해됐어? 자, 우리는 뭡니까? 있는 그대로 현재 모습 그대로 머물러서는 안 돼. 영어로 해봐.
예, 다시 한번 말씀.
우리는 머물러서는 안 돼.
Not to stay. 아,
우리는 머물러서는 안 돼, 이 새끼야. 주어 동사 써야 될 거야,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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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shouldn't stay.
We should 뭐?
Should not stay.
어, not stay. 현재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As we were.
어, as we 뭐, 너 아까 뭐라 그랬어?
Are.
뭐라 그랬지?
Are, are.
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중학교 때, 그치? 했던, 그러니까 봐봐, 이게. 그 눈으로 보는 거랑 네가 직접 해보는 거 달라. 알았어?
예,
서술형에서 그걸 비집고 물어보는 거야. 그거 연습 안 하면 너 완전 개 처발린다.
예.
자, 선생님 봐라. 이 지문 하나 이거 하는, 한 줄 했는데 이 시간이 걸리는 거야. 이해되니? 음. 자, 그러니까, 자, 볼게. 자, that was 뭡니까? 동사 누굽니까? 빨리 was 잡아주고. 자, 그것은 자, was first thing 뭡니까? 첫 번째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알겠니? 자, 이해되니? that, that이 뭔데요? That. 그치? 자, 앞문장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앞문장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 얘기했는데? 현재 있는 모습에 우리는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 내용이. 그치? 자, 첫 번째 것이었다. 알겠니? 근데 아니, 선생님 아까, 아까는 a를 썼는데, 그치? 얘는 왜 the를 써요? 그치? 이제 꾸밈 받거든? 알겠어? 꾸밈 받으니까 어떻게? 얘는 뭘까? 특정된 거다, 이 말이야.
알겠어? 얘는 특정된 거야, 안 된 거야? 특정 안 된 거. 알았어? 자, 그 다음에 our teacher가 뭐야? 주어죠.
예.
said가 동사지. 여기 뭐가 빠졌어? 목적, 뭐 이 새끼야?
아, 목적. 아, 예.
목적 빠졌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뭐라 했어? 주어 동사 새롭게 들어가면 여기다 뭘 집어넣는다 그랬지? that 바꾸더라 그랬지? 봐봐, 안 나오지, 팍팍. 어, 이 that 무슨 that이라 그랬어?
네.
이 새끼가 이 앞에 명사 있잖아, 이 새끼야!
아, 예.
너 지금 기본기 처발리는 거 알아, 지금? 어? 이 that 뭐야? 빨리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동격. 기억나지?
예.
오케이? 맨날 씨부리면 뭘 해? 적용 못 시키잖아. 알겠니? 자, 접속사는 꾸밈받는 명사 없고, 이거 세 개는 꾸밈받는 명사 있고, 접속사는 뒷문장.
예. 있어요.
빨리 생각해야 돼.
완전.
얘는 불완전. 이거 두 개는 뭐? 완전이라고 그랬지. 자, first thing. 새롭게 주어 동사 붙으면 뭘까? 여기 that 넣으라 그랬지.
예.
우리가 이 안 보이는 이 that을 끄집어냈지. 이 that은 무슨 that이야?
예. 관계대명사.
어, 관계대명사 무슨 관대?
주관대.
이씨.
아, 목관대, 목관대.
너 실력 개차반이야.
예.
냉정하게 얘기할게. 그래서 기본기가 없는 거라고 얘기해도 돼. 어, 그래서 들은 거는 많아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정확하게 특정 못하면 니가, 니네 거 아니라 그랬어, 내 분명히.
예.
알았어? 여기 주어가 있는데 무슨 주관대야, 이 새끼야.
아,
어? 자, 그래서 목관대지?
예.
오케이? 여기 said에 뭐가 없어?
목적.
목적 없지? 이 to 무슨 to?
전치사.
전치사 to. 걸리는 명사 대신 대명사 쓴 거지?
예.
On 앞에 잘라주면 되겠지?
예.
어? 우리 날 앞에는 뭘 써? On 써.
On.
알겠지? 오, 그래서 일 앞에는 뭘 쓰고? In 쓰고, on 쓰고, 월 앞에는 뭐 쓰고?
On. In.
In 쓰고, 연도 앞에는 뭐 써? In 쓰고, 계절 앞에 뭐 써? In 쓰고, 알겠니? 뭐만? 무슨 요일 들어가 있는 거 있지? 그것만 on 쓰는 거야. 그럼 first day 들어갔으니까 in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이거 시험에 나올까? 시험에 안 나와. 안 나왔지만 네가 영작으로 할 때 학교 선생님 당연히 안 다뤄보고 쓰면 되는 거야. 알겠니? 근데 뭐야? <clears throat> 첫날에, 첫날에 했는데, 이 새끼야. 어? In the first day? On the first day. 알겠니? 왜? 데이 때문에 그런 거야. 이해됐어?
예.
어, 자, 그러면 볼까? 자, of는 잘라, 안 잘라? 안 자른다 그랬지? 그러면 of school 갖고서 앞에 있는 퍼스트 데이 꾸며주는 거지.
예.
학교 첫날에. 알았어?
네.
자, to us. 어떻게 해석할 거야? 우리에게. 집중해. 너 지금 정신 사나워. 자, to us. 우리에게. 그지? 자, 우리의 담탱이가. 맞아요? said. 말했던 첫 번째 말이었다라는 거야.
저 thing을 그냥 말로 해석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thing이 뭘까? 그걸 물어보는 거야. thing은 자, 것, 것, 뭘까? 일, 물건인데, 그지? 뭘까? 선생이 말했던 것.
말이지.
응, 말. 어, 그렇게 하는 거야. 그걸 의역이라고 하는 거야, 그냥. 알았어? 선생이 나한테 준 것. 그러면 뭘까? 물건이겠지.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해되지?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 여기까지 이해됐지? 오케이.
자, 선생님이 자 얘기했고 이제 한번 봐봐. 이제 이제 나보다 진짜 속도 졸라 빨라. To grow, 성장하기 위해서. into 빠뜨리면 안 되겠구나. 그지? 보다 나은 버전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으로가 뭘 담당하는 거였지? into를 담당하는 거였구나. 왜 이게 필요할까? 얘가 자동사라서. 알겠니? 자, 우리 자신들의 보다 나은 버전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죠? 우리는 머물러서는 안 돼요. 그런 말입니다. 그지? 자, 현재, 현재, 알겠지? 현재 우리가 인 것대로, 알겠니? 그러면 현재 모습 그대로, 알겠니? 머물러서는 안 돼. 아둥바둥 노력을 해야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방금 씨부린 앞문장의 내용은, 그지? 그것이 첫 번째 말이었다. 알겠지? That 넣어주고 우리 담탱이가 말했던, 알겠지? To us, 우리에게, 그지? 첫날에, 알겠니? 학교의 첫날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영어를 이렇게 공부하는 거라고. 이래야 무궁무진한 어떤 지문들을 다 섭렵하는 거라고. 이해되겠어?
예.
자, 다음입니다. 자, 근데 담탱이가 여자 선생님이었나봐. 그녀는 뭐 했다? 원했다. 자, B 시험 문제. To start. 그지? 뭐가 포인트일까? 목적어, 목적보어. 어? 무슨 오형식? 특수오형식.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저번 때문에 얘기했지만. 알았지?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보어지. 자, 우리 특수오형식. 이 한마디면 선생님이 끝난다 그랬지?
예.
특수오형식. 얘는 사역이야?
아니요.
아니, 지각이야?
아니요.
help도 아니지. 그럼 목적보어에 무조건 뭐가 들어야 된다? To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너는 여기다 표시하시고. 알겠니? 그럼 뭡니까? 자, 선생이 원했다. 우리가 뭐 하기를? 시작하기를. 알겠니? 자, 뭐를? 그 해당 학기를. 알겠니? 그냥 뭐 세워라 내워라 하는 게 아니라 by pushing. 뭘까? 밀어붙임으로써. 알겠니? 스스로 압박한다는 뜻이지? 오케이? 밀다. 근데 이거를 뭐라고? 압박하다. 이건 네 자유야. 국어빨. 알겠니? 자, 근데 봐봐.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Our selves가 중요하다 그랬어. 재귀대명사 있지? 그지? 함부로 쓰는 거 아니라 그랬지? 주어가 자신을 뭐? 목적어로 취할 때 쓰는 거라 그랬지? 오케이? 자, 근데 이 주어는 뭐라 그랬어? 선생님 저번 시간에 질문할 때 물어봤어. 그지? 문법상 주어도 되지만, 알겠니? 뭘까? 의미상 주어도 포함하는 개념이다 라고 놨어. 알겠니? 여기 누가 미는 거야? 누가 미는 거야? 선생님이 미는 거야?
아니요, 저희가.
어, 그지? 우리가 우리를 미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생략된 주체는 뭡니까? 목적어인 이놈이 미는 거야. 알겠어? 얘가 자, 여기 she wanted 이 관계에서는 뭘까? 문법상으로는 뭐죠? 문법상으로는 문법상으로는 빨리 문법상으로는 목적어 맞지? 그런데 to start 하는 건 누구야? us지? 얘는 뭡니까? 의미상으로는 start 하는 뭐라고?
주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문법상으로 목적어지만 의미상으로는 뭐라고? 주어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어 이거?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그래서 뭡니까? 얘가 push하는 거 맞지? 맞아요? 따라서 뭡니까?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 취하는 거지? 그래서 셀프 무슨 대명사? 재귀대명사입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그래야 헷갈리지 않는 거야. 니네 학교 쌤이 시험 문제 낼 때는 pushing 다음에 분명히 여기다가 us 이렇게 써줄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어 그런가 보다 걸려 들어가. 알겠니? 그럼 너는 필기에 이렇게 해놔야겠지? us 쓰면 안 된다라고. 다 필기해놔야 돼. 이해됐어? 필기 빠뜨리면 분명히 너 분명히 거기서 틀릴 거야. 자, she wanted. 학교, 자, 선생님은 원하셨다. 우리가 시작하기를 그 학기를. 그지? 근데 어떻게 시작하기를? By pushing ourselves. 우리 자신을 압박함으로써. 알겠지? 선생님이 자, 할 말 졸로 많네. By ing가 뭐라고? 뭐뭐 함으로써. 그지? in ing는 뭐뭐함에 있어서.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일단 자, 필기 해놓으시고 이거 쓰면 안 돼. 알겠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이게 뭐라고? Push하고 out. 그지? 오케이? 자, push out. 뭔가 밖으로 밀어붙인다는 표현이지. 오케이? 이것만 있어도 얘는 뭘까? 타동사고. 알겠니? 이것만 있어도 의미가 통했는데 뭐라 했어 이거? Push out. 밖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지. 그래서 부사까지 합쳐가지고 몇 단어 동사야? 두 단어 동사, 이어 동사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자, 선생님이 자이스토리에서 얘기했어. 자이스토리 뭐라 했냐? 이어 동사는 뭐가 중요하다? 목적어의 위치가 중요하다 그랬어. 목적어는 뭡니까? 원래 명사 자리 맞지? 명사일 때는 여기 들어가도 되고 어디? 여기 들어가도 된다 그랬어? 알겠니? 그런데 명사 대신 뭘 쓰면? 대명사를 쓰면 반드시 어디다 들어간다 그랬지? 가운데 들어간다 그랬어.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이건 아까 쟤네들하고 다르게 ourselves는 뭡니까? 명칭이 뭐야? 재귀 대명사야. 대명사. 알겠니? 어, 그치. 사이에 있는 거야. 학교 선생님 어디다 할 것 같아? ourselves를 요 자리에 갖다 댈 거야. 그리고서 니네 눈치 못 채게 틀리게 유도한 다음에 너네들은 까막눈으로, 그치? 틀린지도 모르고 넘어간다 이 말이지. 이해되겠어? 그럼 ourselves를 여기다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필기 돼 있어야 돼. 너 너네 기억력 못 믿어. 알겠니? 오케이. 자, 그리고 자, 봅니다. 선생님이 자, 봅니다. 그리고 out of 여기서는 뭡니까? 자, 여기 보면 out of 뭐라 했어? out of 뭐야? comfort zone 이렇게 나왔지? 그냥 out of가 하나의 숙어이기도 해. 뭐뭐 뭐라고? 밖으로 그런 말이야. 알았어? 뭐 밖으로. 자, comfort zone이 뭐라고 했어 내가? 편, 이게 뭘까? 편안함이라는 뭘까? 명사야 이거. 그지? 편안함을 느끼는 구역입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뭡니까?
집에 내 방이죠. 알겠지? 자기 방. 알겠니? 근데 내 방 밖으로 밖에, 밖에 나가는 게 부담되지? 어, 거실만 나가도 부모님이 막, 어, 잔소리하고. 알겠니? 밖에 나가면 또 뭡니까? 자, 학교 가면 학교 선생님이 잔소리하고. 알았어? 그래서 그런 comfort zone이 아니죠? 그런데 우리 자신을 뭡니까? Comfort zone 밖으로. 알겠니? 우리 자신을 뭡니까? 내몰다란 표현이 있는 겁니다. 이해되겠어? 자, 영어로 뭐라고? 우리 스스로를 내몰다 push ourselves. 맞지? 자, comfort zone 밖으로 out of comfort zone. 알겠니? 이해되겠어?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by pushing 이렇게 하는 거지? 오케이? 학기를 시작하다. The semester 앞에 뭐 붙이면 되는 거야? Start 시작하면 되는 거지? 자, 시작하기를 원하셨다. Wanted to us. 맞아요? 아, wanted us to. 맞아요? 그 다음에 start. 그지? 그 다음에 the semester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문장 완성시키는 거야. And. 그 다음에 뭐 나왔습니까? Learning 나왔지. Learning 누구랑 병렬? 저번에 가르쳐줬는데. Pushing하고. 그지? 그럼 이 by ing가 몇 개 있는 거야? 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A라고 쓰는 거고, 여기다가 뭐? B라고 쓰는 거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보다 많은 것을 배움으로써. 누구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겠어? 자, 얘들아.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이런 것도 전치사에 뭐라 불러? 목적어라 부르는 거지. 알겠지? 이거 누가 배우는 건데? 우리가 배우는 거지.
예.
역시 뭐라고? 의미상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 취하기 때문에 반드시 무슨 대명사 써야 돼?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 알았어? 자, 그래 선생님 잘 봐. 봐라. 자, 한번 정리할게. 여기 뭐라고? 포인트가 to start가 뭐라고? 목적 보어. 알겠니? 자, by ing가 지금 몇 개 있는 표현이야?
두 개.
두 개 있는 표현이고, 그지? 각각에 따라 붙는 목적어가 뭘까? 무슨 대명사 썼다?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 썼다. 그리고 특히 얘는 뭘까? 무슨 동사? 이어동사 논리.
예.
알겠어? 얘는 게다가 뭡니까? Out of라는 뭡니까? 숙어 표현. 알겠니? 자, 그리고 our comfort zone. Comfort zone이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네.
우리가 편안함을 느끼는 구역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이해되지, 이거?
예.
오케이. 영어로 해보자. 그녀는 원하셨, 원하셨다.
She wanted us to start.
우리가 시작하기를. Us 뭐?
Us to start.
저 아까 to 뺐지?
아니, 안 돼.
어, us to start. 그지? 그 학기를.
This semester?
아, the semester. 자, 다음과 같은 행위를 함으로써 ing 이렇게만 해야겠지?
By
오케이? 자, 근데 뭘 함으로써냐? 그지? 자, 우리 스스로를 압박함으로써.
by pushing ourselves
어, 편안함 구역을 느끼는 구역 밖으로.
out of out of the comfort zone.
에이씨. Our를 빼뜨리면 돼, 안 돼? Our.
Our요?
봐, 봐, 빨리!
아, out of our comfort zone.
음, 그래. 그런 거 조심하라고.
예.
그리고 보다 많은 것을 배움, 배움으로써.
And learning 보다 많은 예?
보다 많은 것.
아,
모어, 모어, 모어.
아, More
어? 어, 우리 스스로에 대한.
about ourselves.
어, 그렇게 하는 거라고. 알겠어? 어?
예,
첫날이니까 내가 이 정도 천천히 나가는 거야. 너 다음 시간부터 정신없어.
예, 예.
알겠지?